계속해서 이어서 The Humans World 6-9 스테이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마법사님을 집으로 들여라 이런 소리를 하는데요. 뭐 7분 주니까 어렵진 않은 건가요? 뭐 4분이나 줄었는데, 아니 맵은 더 넓은데 7분밖에 안 줘요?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친구가 여기 내 친구하고 잡혀있는 한 친구, 희생을 또 많이 시켜야 하는 모양입니다. 일단 맵을 보니까 마법사님은 뭐 밑으로 내려가봤자 이거 바퀴나 창이 필요하니까 못 가실 테고, 아, 줄도 필요할까요? 네, 필요할 것 같네요. 줄도 만들어야 되고 창도 필요하고 바퀴도 있어야 되고, 그럼 세 친구가 희생해야 하는데, 그럼 남은 한 친구는 아마 마법사님 올라오려면 여기에서 줄 내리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여기는 뭐 줄이 안 닿을 테고, 그럼 창하고 바퀴도 만들어야 되는데, 네, 창 필요하죠? 창은 여기 위에 있고, 아, 머리를 상당히 써야 되네요. 아직 감은 안 잡혔지만 해볼게요. 일단 방해되는 적은 잡아주시고, 마법사님 데려와야 되니까 다 내려올게요. 마법사님을 일단 저거 위로 보내야 돼요. 물건 다 만들고, 이 친구 오른쪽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와주시고, 네, 됐죠? 뭐 이 친구도 내려올까요? 여기에서 고민해야 할 게 줄로 만들어야 되는 거 하나하고, 일단 줄 친구, 그리고 창 만들어야 되고, 이거 바퀴도 만들어야 되고, 어렵네요. 일단 줄부터 만들까요? 줄이 필요한 것 같은데, 그리고 창하고 바퀴가 필요했었죠. 아, 여기 있네요. 이거에 발판이 있으면 발판 이동할 만한 게 뭐 이렇게 상하로 할 테니까 그럼 마법사님 줄 굳이 안 타고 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줄은 뭐 여기도 필요하니까 만든 건 괜찮고, 아, 그 다음 바퀴하고 창이 필요한데, 아, 그 방법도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뭐 줄든 친구가 여기 위로 올라와가지고 여기에서 줄 내려주면 마법사님 뭐 여기에 있더라도 올라올 수 있어요. 그럼 뭐 챙겨가야 할 게 많긴 하네요. 여기 아래로 내려간 친구가 뭐 창도 던지고 줄도 던지고 이거 바퀴까지 타고 가줘야 되는데, 아하, 뭐 시간은 걸리겠지만 만들어줍시다. 뭐 바퀴도 필요할 테고, 아, 여기에서 줄을 내리면 굳이 창이 없더라도 가능하지 않을까요? 방망이는 뭐 그냥 피하면 될 테고, 그럼 굳이 창을 만들지 않고 남은 친구들이 갑시다. 아, 생각해보니까 창 만들면 아예 못 내려가네요. 줄 든 친구가 없으니까 줄 내려주시고, 아예 뭐 방망이 필요 없으니까 내려놓을게요. 근데 줄을 챙겨야 되니까 줄을 떨구고 이 친구들은 뭐 기다리도록 합시다. 그 전에 뭐 이 친구는 줄을 먼저 던져줘가지고 나중에 집도록 해주고, 네, 됐어요. 이제 이 친구가 가가지고, 아이고, 떨어져야 되네요, 여기. 네, 여기로 가가지고 여기에 있는 마법사님하고 다른 한 친구 구조를 할게요. 줄 내려주시고, 어이구, 아마 방망이 저 친구를 잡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안 잡고도 컨트롤만 잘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정도 거리를 피하라고 하진 않겠죠? 어이, 피해주시고. 안되겠다. 어그로 끌어가지고 시간 좀 끌고 갈게요. 네, 지금 어우, 여기에서 줄 내려주시고 방망이는 뭐 필요 없으니까 던져서 소모해 줄게요. 아, 저거 위에서도 뭐 줄 내릴 수 있으니까 줄 든 친구가 먼저 앞장서 가지고 줄을 내려주도록 합시다. 왼쪽에도 뭐 줄이 필요하네요. 친구 구출. 그 전에 뭐 창을 챙겨올까요? 이 친구는 내려가서 창 챙겨와 주시고, 생각해보니까 지금 시간이 2분 50초인가 남았어요. 시간 촉박하게 주는데 난이도에 비해서 약간 줄을 이용해가지고 시간 단축을 최대한 해봅시다. 올려주시고 이 친구도 와가지고 올려주시고 이제 다 같이 가야 돼요. 마법사님 사다리 만들어주시고 이 창든 친구도 가서 네, 됐고 손 남는 친구가 가가지고 네, 이제 줄든 친구까지 네, 됐어요. 이렇게 됐고 이제 창든 친구 필요하겠죠? 랩터 반드시 잡아야 되나요? 네, 잡아야 되고 마지막에 불도 필요하니까 한 명 희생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던져서 처리. 근데 불이 필요하니까 여기에서 한 명 희생시켜가지고 갈게요. 줄든 친구는 뭐 희생시키면 곤란하고 아무것도 없는 친구가 둘이니까 한 명 희생시킵시다.
네, 1분 정도 남았는데 이거 통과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도착했고 이제 줄든 친구도 와줘야 되니까 그럼 뭐 두 명이 들어갈 수 있는데 오브젝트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닥터가 그 마법사님이죠? 마법사님하고 다른 한 친구도 뭐 가이드하면서 들어가라는 소린가요? 마법사님 들어가 보고 안 되면 다른 한 친구까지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어차피 마지막엔 줄 내리는 친구 한 친구만 남아있을 테니까 다 내려갈 수 있어요. 남은 두 친구. 마법사님 포함해가지고. 줄든 친구 얼른 줄 내려주시고. 근데 이거 떨어져도 되는 거리 아닌가요? 4칸 정도 거리 같은데 들어갑시다. 아, 마법사님만 들어가면 되네요. 40초 정도 남기고 클리어를 했고, 네, 다음에는 마지막 월드 6의 마지막 스테이지인 6-10을 해보도록 할게요.